<laughs> 어떤 새끼가 장난질이야, 이씨. 아니, 내가 비트코인으로 돈을 좀 잃었긴 잃었는데 이렇게 엠생은 아닌데? 한번 가봐? <laughs> 안 가지, 씨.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. 그 드라마 보면
예산이 부족해서.
그렇구나. 연기가 진짜 나오네.
출발한다.
아, 약간 그거 좀 꺼주세요, 이거. 씨. 씨. 누구세요?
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은 앞으로 6분간 단 하나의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.
아, 이거 진짜예요? 오징어게임? 단 하나의 게임 뭔데요?
여기 있는 이 총으로 이 오징어를 5번 이상 맞추신 분께 오징어 2마리를 드립니다.
이 사람들이 장난치나! 당신 누구야?
이병헌입니다.
나 안 합니다.
참가자는 임의로 게임을 중지할 수 없다.
임의로 끝내면 어쩔 건데. 할게요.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. 근데 아저씨는 이 게임 언제부터 하셨어요?
아니 그 요즘 그 며칠 새에 그 자꾸 전화가 오더라고요. 뭐 계속 그 뭐 그냥 막 사람들이 다 하는 말이 뭐 오징어 타령들 하더라고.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오징어 장사로 전업했죠. 예. <laughs>